안녕하세요. 쿠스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앞에 삼십오 시스템 빗겨치기 영상에서 이야기했듯이 림시스템과 삼십오 시스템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실 이 유튜버 채널을 개설하고 곧바로 림시스템 영상들을 쭉 올렸는데요. 그러고 난 뒤에 플러스 시스템을 중점적으로 또 시리즈로 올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림시스템의 어떤 가치나 중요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살짝 잊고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제가 노파심에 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사실 림시스템은 어, 특별한 배치가 아닌 패턴에서는 거의 다 적용이 됩니다. 이게 삼십오 시스템도 물론 다 적용이 되고요. 어, 삼십오 시스템의 뒤돌리기 시스템 그리고 빗겨치기 시스템 이번 영상에서 보게 되겠지만 모두 다 림 시스템으로 설계를 하고 공략할 수 있습니다. 다만 어, 앞서도 밝혔듯이 플러스 시스템은 림시스템과 그 기본적인 루트와 메커니즘이 다르기 때문에 림 시스템으로 플러스 시스템을 설계하고 어, 공략할 수는 없습니다. 두 시스템 사이에 결과값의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는 않습니다. 한 이, 삼 포인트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그렇지만 그 이, 삼 포인트 정도 어, 차이가 난다고 해서 그것을 어떤 어, 보정값으로 커버해 가지고 어, 림 시스템이 플러스 시스템까지 포괄하는 어, 보편적인 시스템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제 양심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플러스 시스템은 림 시스템과는 전혀 별개의 시스템이고요. 하지만 삼십오 시스템은 림 시스템에 포함되는, 즉 림 시스템이 포괄할 수 있는 어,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 그 내용을 어, 확인하고자 하는 것이고요. 아, 그러면 첫 번째 배치를 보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서 보게 되는 배치들은 어, 삼십오 시스템 음, 영상들에서 이미 앞서 보았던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익숙하게 이 영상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첫 번째 영상은 뒤돌려치기 배치입니다. 이 뒤돌려치기 배치에서 도착점은 삼십오이고요. 따라 출발점은 기준 출발점도 삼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삼십오 시스템에 근거해서 작도를 해보면은 지금 영상과 같은 작도가 되는데요. 이 배치를 림 시스템으로 작도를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 어, 림시스템의 가장 기본적인 설계는 삼 쿠션 지점과 제일 적구의 타격 지점을 연결하고 그것을 팁 기준선으로 삼아서 각 팁수에서 코너 라인을 그어서 그것과 평행하게 수구를 일 적구를 맞춰서 one 쿠션에 보낸다. 이게 림시스템의 기본적인 원리였죠. 따라서 이 배치에서 림시스템의 원리를 그대로 적용을 하면요, 삼십오 포인트와 제로 포인트 사이를 이등분한 곳이 two tip 지점이 되고요. 또 그 two tip 지점과 삼십오 포인트 지점을 이등분한 것이 곧 쓰리 팁 지점입니다. 따라서 이 쓰리 팁 지점에서 반대편 코너까지 라인을 긋고 삼십오 시스템의 평행선과 비교를 해보면은 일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십오 시스템에 근거해서 공식을 활용해서 수구의 회전수와 one 쿠션 지점을 찾을 수 있지만은요, 즉 쓰리 팁을 사용해서 one 쿠션을 찾을 수 있지만 림 시스템은 쓰리 팁으로 one 쿠션을 찾는 것은 물론 무회전에서부터 시작해서 원 팁, 투 팁, 쓰리 팁까지 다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림 시스템은 아주 다양한 배치에서 다양한 팁수를 가지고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일정한 배치를 공략할 수 있는 매우 매우 보편적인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삼십오 시스템은 일단 쓰리 팁으로 제한되어 있고요. 달리 이야기하면은 쓰리 팁을 기반으로 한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삼십오 시스템을 쭉 이제 강조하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림 시스템이 상당히 소홀히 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사실 림 시스템으로 삼십오 시스템의 모든 배치들을 다 설계하고 공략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백스핀 샷 패턴에서는 림 시스템이 정상적인 스트로크와 정상적인 회전량을 주면서 설계를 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스트로크에 변화를 주거나 스트로크에 어떤 다른 요소들이 가해지는 그런 배치에서는 림 시스템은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거, 이것 여러분들이 하나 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 영상인 다음 영상은 앞서 빗겨치기 어, 편에서 보았던 배치입니다. 그런데 이 배치 역시 삼십오 시스템으로 공략하는 설계도와 그, 그리고 그 결과값이 림 시스템으로 설계해서 공략하는 결과값과 똑같습니다. 팁 기준선상의 쓰리 팁 지점에서 반대편 코너까지 선을 긋고 그 선과 평행하게 제일 적구의 타격점에서 one 쿠션의 선을 그어보면은 삼십오 시스템에서 설계한 그 공략 루트와 똑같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삼십오 시스템에서 쓰리 팁을 주고 수구를 제일 적구를 맞춰서 보내는 one 쿠션 지점이나 림 시스템에서 쓰리 팁으로 공략하는 그 one 쿠션 지점이 동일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림 시스템으로 삼십오 시스템의 설계를 그대로 똑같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느끼겠지만 림 시스템이 삼십오 시스템보다 훨씬 더 간편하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앞서 본 좁은 뒤돌리기 배치입니다. 이 배치에서도 역시 림시스템으로 설계도를 만들어 보면은 삼십오 시스템의 기본 공식과 평행이동법을 활용해서 얻어낸 결과값과 똑같은 결과값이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림시스템은 정상적인 경로를 이어가는 배치에서는 어떤 배치에서든 거의 다 적용이 됩니다. 이 배치에서는 더 이상 뭐 추가할 것은 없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은 삼십오 시스템으로 설계를 해서 확인한 바와 같이 수구에 쓰리 팁을 주고 원쿠션에 보내는 그 경로가 림시스템으로 설계를 해서 확인한 그 경로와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도 보았던 것처럼 삼십오 시스템을 활용한 백스핀 샷 패턴에서는 림시스템이 설계한 결과값과 그리고 삼십오 시스템이 설계한 결과값이 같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림시스템은 정상적인 스트로크와 정상적인 회전량을 사용해서 일정한 배치를 공략하는 설계 시스템이고요. 삼십오 시스템의 백스핀 샷 패턴, 이 시스템은 수구에 일반적이고 정상적인 스트로크가 가해지는 것이 아니라 상당히 빠른 속도로 그리고 큐를 또 길게 주면서 두꺼운 두께의 강력한 회전을 거는 스트로크입니다. 이와 같이 스트로크에 어떤 변형을 주거나 또는 특별한 임팩트를 주거나 회전량을 증가하는 이런 스트로크에서는 림시스템은 일반적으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지금 영상에서도 보듯이 림시스템과 삼십오 시스템의 결과값, 즉 수구를 보내는 원쿠션 지점이 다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앞서 본 삼십오 시스템의 여러 배치들을 가지고 림시스템이 보다 더 포괄적이고 보편적인 시스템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였습니다. 사실 실전에서 삼십오 시스템이 기억나지 않는다면 림시스템으로 공략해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삼십오 시스템 해가지고 상당히 뭐 기본 공식을 활용하고 뭔가 있는 것처럼 뭐 보이지만 물론 훌륭한 시스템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보다 더 간편하고 포괄적인 시스템이 바로 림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가능한 림 시스템을 주로 활용을 하고 림 시스템으로 뭔가 해결되지 않다거나 하는 그런 배치에서는 또, 또 다른, 어, 삼십오 시스템의 백스핀 샷 패턴이나 플러스 시스템 등의 좀 특별한 패턴으로 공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림 시스템과 삼십오 시스템을 비교하면서 림 시스템의 효율성과 그 간편성을 강조하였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